안녕하세요. 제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오전부터 계속 하루 종일 눈이 내리는 하루였습니다. 오늘 눈길에 다들 안전운전 하셨으리라고 믿고요. 지난번에 이어 오늘도 임대인이 들어온다고 하고 그래서 못 들어오게 된 사례에서 손해배상을 하게 된 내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거주 갱신 거절 후에 제3자에 임대하여 손해배상을 한 사례입니다. 조정 요지에 보시면 임대인이 실거주 갱신 거절하여 임차인이 퇴거한 이후에 임대인이 제3자에게 임대한 사실이 확인되었어요. 임대인이 제3자에 임대한 것이 정당한 사정에 의한 것인지 조사하는 과정에서 임차인에게 일정한 금액을 지급하는 것으로 합의가 되었습니다. 잘 됐네요. 사실관계를 보니까 임대차 기간 만료일 전에 임차인은 임대인에게 계약갱신 요구를 하였으나 임대인은 실거주를 이유로 갱신을 거절을 합니다. 임대차 계약의 종료로 임차인은 이 사건 주택을 임대인에게 인도하고 다른 주택에서 거주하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후 임차인이 확정일자 부를 열람한 결과 임대인이 제3자에게 이 주택을 임대한 사실이 확인되었고 이에 임차인이 손해배상을 해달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의견을 보니까 임차인 입장은 임대인이 실거주 사유를 들어서 계약갱신 거절을 하였는데 제3자에게 임대하였으니 손해배상을 해야 한다라는 주장이고요. 임대인의 의견은 실거주 예정이었는데 배우자의 해외 발령으로 제3자에게 임대할 수밖에 없었던 정당한 사유가 존재하므로 손해배상 책임이 없다라는 상반된 내용입니다. 관련 규정은 주택임대차보호법의 6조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실거주 갱신 거절 임차인의 확정일자 열람 제도라는 것이 있는데 이게 20년 9월에 개정이 됐어요. 첫 번째는 임대인이 실제 거주 갱신 거절로 퇴거한 임차인은 계약이 갱신되더라도 거주할 수 있었던 2년간 거주하던 목적물에 임대차 계약이 존재하는지 여부를 확정일자 열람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2년 동안 임차인은 계약증서 등 해당 주택의 임차인이었던 자임을 증명하는 서류를 갖고 주택 소재지 읍면 동사무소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확정일자 열람 신청 시 제공되는 임대차 목적물, 임대인, 임차인의 성명, 법인 또는 단체명, 확정일자 부여일, 해당 계약의 차임 보증금 등이 이제 열람이 가능하십니다. 이걸 가지고 임대인이 들어오기로 해놓고 안 들어왔을 경우에 손해배상을 청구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정 과정을 보니까 실제 갱신거절 당해 퇴거한 임차인이 확정일자 열람 제도를 이용하여 임대인이 제3자에게 임대한 사실을 확인하였어요. 이 주택임대차 보호법의 손해배상 청구 요건이 충족되었습니다. 갱신거절로 인해 임차인이 입은 손해액 산정, 임대인의 정당한 사유가 있는지 여부를 조사하는 과정에서 임대인과 임차인 상호 간의 일정 금원을 지급하는 것으로 합의가 됐습니다. 조정 결과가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650만 원의 손해배상액을 지급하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피신청인은 신청인에게 21년 땡땡년까지 650만 원을 지급한다. 신청인이 금원을 지급받고도 손해배상과 관련하여 이의를 제기하면 금원의 배액을 지급하고 피신청인은 강제 집행을 승낙한다. 이 배액배상이라는 얘기가 여기에서도 또 판사님들도 이용을 했네요. 이렇게 해서 강제집행 당하지 않도록 하셔야 됩니다. 이 약속은 지켜주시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에도 임대인의 부득이한 사정으로 들어오지 못했는데 끝까지 판사의 결론이란 걸 보는 게 아니고 중간에 합의가 돼서 조정이 잘 됐고 그것이 원만하게 해결된 사례였습니다. 이런 식으로라도 조정을 빨리빨리 해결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 법적으로 가게 되면 좀 문제가 많이 심각해지고, 이번 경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끝까지 재판을 받아서 어떻게 나오는지가 좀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특별한 사정이었기 때문에. 그러나 그렇게까지 하지 말고 이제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서 다행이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끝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고요. 저는 제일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